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광명상가 라인이 마지막으로 가톨릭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 전형 계획을 분석해보려 합니다. 가톨릭대학교의 경우 크고 작은 변화가 많이 생겼는데 대표적으로 우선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이 서류형 전형으로 통합되어 일부 모집 단위에서만 면접을 실시하기 때문에 생활기록부 관리가 보다 중요해졌다는 점, 수시 납치를 걱정하는 수험생들은 다른 대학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빠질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 최상위권 자연계열 수험생 여러분께서 매우 많은 관심을 보이시는 의예과 전형 중에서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 강화나 진로선택 과목 반영 방법 변경 등 유의미한 변화점이 생겼으니 가톨릭대학교를 지망하시는 수험생들께서는 오늘 이 콘텐츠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톨릭대학교 입학처 측에서 오피셜로 공지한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가톨릭대학교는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입시 전형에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우선 수시 정시 모집이 모든 전형에서 학교폭력 가해 학생 조치사항을 반영하고 구체적으로 학교폭력 조치사항 중 제팔 호인 전학, 제구 호인 퇴학 처분을 받은 지원자에 대한 감점이 이루어집니다. 약간의 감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불합격을 거둘 수 있을 만큼의 상당한 감점을 계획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학년도에는 학교폭력 가해 학생에 대한 불이익이 더 늘어날 예정이라고 입학처에서 공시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시 모집에서의 변화는 어차피 주요사항 분석 탭에서 더 자세히 다룰 테니 간단하게만 짚어보자면 가장 큰 변화는 역시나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면접 전형이 폐지된 사항입니다. 그리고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에서는 약학과 의예과를 제외한 모집 단위들에서 진로선택 과목을 반영 교과 중 상위 세 과목만 반영했었는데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반영 교과의 전 과목을 반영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논술, 논술 전형의 경우 논술 반영 비율이 이십 퍼센트 늘어나기도 했고요. 오늘의 콘텐츠가 이천이십오 학년도 가톨릭대학교 수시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인지라 정시 모집에서의 변화는 다루지 않을 예정이지만 정시 모집 또한 염두에 두고 계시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가톨릭대학교 정시 모집에서 수능 구십오 퍼센트, 인적성 면접 오 퍼센트로 평가하는 의예과만의 수능 가군 일반 의예과 전형이 신설되었고 약학과, 의예과, 간호학과를 제외하고 국어와 수학 영역에서 성적이 우수한 영역 순으로 삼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으로 영어 및 탐구 성적을 이십 퍼센트씩 반영하는 것으로 반영 비율이 변경된 등의 굵직한 변경사항을 꼭 체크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톨릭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형계획 기반 각 전형의 모집인원 및 주요 전형의 모집 단위별 세부 인원 증감을 취합 및 비교한 자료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면접 전형이 폐지되어 해당 전형으로 선발하던 인원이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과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으로 이동한 양상입니다. 기존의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면접 전형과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서류 전형으로 분리 모집하던 것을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으로 통합하여 모집하겠다고 입학처에서 공지하였듯 대부분의 인원은 서류형 학생부 종합 전형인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또 학생부 종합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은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전환되어 학생부 교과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이 되었을 뿐 아니라 정원 외 전형에서도 농어촌 학생 전형 등의 몇 특별 전형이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세부적으로 모든 모집 단위에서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의 모집 인원이 늘어난 것은 아니며 원래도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면접 전형을 실시하지 않았던 프랑스어 문화학과, 자유전공학과 등은 모집 인원이 오히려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학생부 종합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의 모집 인원이 세 명 줄어든 것은 인문사회계열 자유전공학과에서 더 이상 해당 전형으로 모집을 실시하지 않기 때문이며 특수교육과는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면접 전형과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서류 전형에서 뽑던 인원을 학생부 종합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이동시켜서 학생부 종합 학교장 추천 전형의 선발 인원이 열 명 늘어난 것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가톨릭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전형계획에서 주요 사항에 대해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에 생긴 변화입니다. 기존에는 진로 선택 과목 반영 방식이 약학과, 의예과는 수학과 교과 전 과목의 성적을 반영하고 이외 모집 단위는 반영 교과 중 상위 세 과목의 성적만 반영하는 것이었는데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는 전 모집 단위에서 반영 교과인 국어, 수학, 영어, 사회, 한국사, 과학 교과의 모든 진로 선택 과목 성적을 반영합니다. 인문사회 계열, 자연과학, 공학 계열, 간호학과의 경우 당연히 상위 세 과목의 성적만 활용하다가 전 과목의 성적을 보게 되니 진로 선택 과목 성취도의 중요성이 높아지는 것은 당연한 말이고, 약학과, 의예과에서도 기존의 수학, 과학 교과에 더해 국어, 영어, 사회 교과의 진로 선택 과목 성적까지 보기 때문에 혹시나 진로 선택 과목 성적에서 삐끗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의예과의 경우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에서 국수영탐 중 네 개 영역합 오 등급 이내, 과탐 두 과목 평균, 한국사 사 등급 이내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등급합 조건에는 변화는 없지만 탐구 영역에서 동일 분야 one two 과목 응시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추가 조건이 붙었습니다. 즉 화학 일, 화학 이 과목 이런 조합으로 과학탐구 영역에 응시할 수 없다는 것으로, 이는 이팀장이 이천이십삼 학년도 가톨릭대학교 입시 결과 분석 콘텐츠에서도 말씀해드렸듯 내신이 일 점 영인 학생들이 전국에서 생각보다 많아서 내신이 일 점 영으로 선출되어도 가톨릭대학교 의예과 합격을 보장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들을 변별하기 위한 추가 조건이 붙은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의예과에서 진로 선택 과목도 국어, 영어, 사회 교과 과목을 추가로 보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시에 탐구에 대한 조건도 만들게 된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면접 전형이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서류 전형에 흡수 통합되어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이 된 사항입니다. 원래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은 이천이십삼 학년도까지 일 단계는 서류 백 퍼센트로 삼 배수의 인원을 선발하고 이 단계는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 면접 삼십 퍼센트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면접형 학생부 종합 전형이었는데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이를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면접 전형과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서류 전형으로 분리하였다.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아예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서류 전형을 서류 백 퍼센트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서류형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전환해버린 것입니다. 사실상 광명상가 라인부터는 학생들이 생활기록부가 그렇게 눈에 띈다거나 하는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대학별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다양한 전략을 취할 수 있습니다. 광운대학교, 명지대학교처럼 면접형 서류형 전형을 분리 운영하여 면접형 전형에서는 면접을 통해 발전 가능성이나 진로 역량이 좋은 학생들을 심층적으로 골라내고 서류형 전형에서는 기본적 학업 역량이 조금 더 좋은 학생들을 뽑을 수 있을 것이고, 상명대학교처럼 아예 서류형 전형으로만 주요 학생부 종합전형을 실시하여 학생들 지원의 편의성을 도모하고 수시 납치에 대한 걱정 없이 상명대학교 수시 합격을 해도 좋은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가톨릭대학교는 명목상 면접형 서류형 전형을 분리 운영하는 것처럼 보이기는 한데 지원 인원까지 뜯어봤을 때 사실상 상명대학교처럼 서류형 전형만 실시한다고 봐도 되는 상황입니다. 가톨릭대학교에서 대표적인 굵직한 모집 단위들인 약학과, 의예과, 간호학과, 그리고 사범대학 모집 단위로 면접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특수교육과 정도만 학생부 종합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면접을 실시하고 기타 모집 단위들은 모두 서류형 전형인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으로만 선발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올해는 수시 납치를 걱정하는 학생들의 경우 가톨릭대학교 학생부 종합 전형보다는 면접이 있는 다른 학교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이탈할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보통 대학들에서 면접형 서류형 전형을 나누어 두는 경우 면접형 전형에서는 진로 역량을, 서류형 전형에서는 학업 역량을 비교적 더 많이 평가하곤 하는데 가톨릭대학교에서는 그 반대의 양상이라는 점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류형 전형인 학생부 종합 잠재능력 우수자 전형에서는 잠재능력 우수자를 선발한다는 전형의 취지에 맞게 이미 내신을 통해 정해진 학업 역량보다는 진로 역량이나 학과에서의 발전 가능성이나 의지를 많이 평가하는 부분이 있는데 면접형 전형인 학생부 종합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이나 학생부 종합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는 학업 역량을 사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두 전형 모두 의예과를 선발하는 전형이라는 점에서 일단 학업 역량을 많이 볼 것이고 학생부 종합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의 경우 지원자의 종교와는 상관없지만 그래도 가톨릭계 인사들이 추천을 받아야 한다는 점에서 지원 가능 인원이 적은지라 기본 학업 역량을 검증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또 학생부 종합 학교장 추천 전형의 경우 아까 말씀해드린 의예과뿐 아니라 약학과 간호학과의 신입생도 선발하고 있는데 해당 전형에서 학업 역량을 가장 많이 평가한다는 것은 진로 역량이 다소 미흡해도 내신으로 커버할 수 있다는 뜻이 아니라 공부도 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가톨릭대학교 메디컬 관련 모집 단위 인기가 상당한 만큼 지원자들이 수준도 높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기본적으로 공부도 잘하고 비교과도 맞추어져 있는 학생을 선발한다는 뜻이겠죠. 마지막으로 논술 논술 전형에서는 논술의 비중이 확대되어 논술 팔십 퍼센트 교과 이십 퍼센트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전형 방식이 되었습니다. 다른 대학에서 논술 백 퍼센트로 전환하는 전형들이 많았던 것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대학들에서 논술의 비중을 늘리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더군다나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가톨릭대학교에서 논술 논술 전형 학생부 교과 성적 반영 시 일 등급에서 칠 등급 간 등급별 배점을 일 점에서 영 점 오 점으로 축소하기도 하였으니 학생부 교과 성적의 영향이 더 줄어드는 흐름입니다. 마지막으로 가톨릭대학교 입시에서 주의하실 몇 가지 사항을 말씀해드리며 오늘의 콘텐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의 경우 이천십칠 년 이월 이후 국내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또는 졸업자로서 출신 고등학교의 추천을 받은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데 당연히 학교장 추천을 꼭 받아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현역 고삼 학생들의 경우 이해하지 못할 수 있겠지만 재수 N수생들의 경우 학교에 말씀을 드리기가 좀 껄끄러워서 학교장 추천을 받는 것을 미루다가 잊어버리거나 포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출신 고등학교의 추천을 받지 못하면 내신이 아무리 높아도 지원 자격을 만족하지 못하니 합격 고려 대상 자체가 아닙니다. 또 이천이십오 학년도 가톨릭대학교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에서 의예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탐구 영역 조건이 강화되었기에 헷갈리실 수 있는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다른 의예과 수시모집 전형들의 경우 여전히 국수 영탐 중 네 개 영역합 오 등급 이내 과탐 두 과목 평균, 한국사 사 등급 이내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탐구 영역에 대한 별다른 조건이 없습니다. 또 학생부 종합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고 있고요. 전형별로 의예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의예과에 지원하실 수험생들께서는 이를 잘 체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수시모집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 및 학생부 종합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수학 영역, 미적분 기하, 탐구 영역, 과학탐구 과목에 대한 제한이 있다는 점도 확인하시고요. 그러면 오늘의 Contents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가톨릭대학교 지원을 희망하시는 모든 학생 및 학부모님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